오늘은 재미있는 마술카드 네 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은 다음과 같고요. 첨부 파일을 인쇄하여 세 개의 도안을 굵은 선대로 잘라줍니다. 삼 번 도안에 필요 없는 부분도 잘라주고 점선대로 접어주세요. 테두리 부분도 미리 꾸며주고요. 일 번 도안과 같은 크기로 오에이치피 필름을 잘라줍니다. 일 번 도안 위에 오에이치피 필름을 올리고 테이프로 붙여줍니다. 이제 일 번 도안 위에 그림을 그리고 색칠을 해주세요. 필름을 그림 위에 다시 덮고 유성 매직으로 선을 따라 그려줍니다. 이때 전체를 다 그려도 되고 일부분만 선택해서 그려도 됩니다. 매직으로 그린 부분이 제일 먼저 보이는 그림이 됩니다. 이 번 도안을 꺼내서 점선 따라 접어줍니다. 풀칠이라고 적힌 부분에 풀칠을 해주세요. 일 번 도안과 필름 사이에 이 번 도안을 끼웁니다. 이때 이 번 도안이 일 번 도안보다 짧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당겨서 맞춰주세요. 그리고 삼 번 도안을 가져와서 오른쪽에 맞춰서 풀칠한 부분을 삼 번 도안에 붙여줍니다. 이때 왼쪽 테이프 붙인 부분이 튀어나옵니다. 삼 번 도안 아랫부분을 접어 올려 풀칠을 해준 뒤 붙여주세요. 완성된 카드를 뺄 때 오른손에 힘을 너무 꽉 주면 잘 빠지지 않으니 오른손에는 힘을 살짝만 주도록 합니다. 같은 방법으로 다양한 마술 카드를 재미있게 만들어 봅시다.